이제 그런 식으로 해서 기상긴 애들을 만나도 막 템트리에서 밀리지 않을 수 있어요. 대신에 방어력, 공격력 둘 다 딸리고요. 졸라 어렵습니다. <laughs> 내 방송 보는 겁니까? 방송 보고 먼저 말을 건넨 건가? 셔츠. 어이. 소환하고. 아우. 이번은 잡기 먼저 해야 될 것 같아. 그치. 이렇게 빠져.
이번은 잡기 먼저.
것 같아. 그치. 이렇게 빠져나가려면은. 마무리.
다음 목표는
제가 잡기 먼저 쓰는 이유가 이거죠? 근데 상대방이 사, 그 잡기 쓸 때 그거를 했어야 됐어. 그 순간이동을. 그 타이밍에 순간이동 했으면 나 잡았을 텐데.
철저히 준비해야 한다.
이거는 이걸로 시간을 한번 법니다. 팬텀 뺐죠? 그리고 둔갑으로 변신해서 들어가요. 팬텀이 없으니까 자발레타를 못 지르는 거예요. 팬텀 없죠? 순간이동도 없어요. 대신에 삑사리가 나면 안 되겠죠? 어우씨, 삑사리 날 뻔했다. 이렇게. <laughs> 지금 알았다고요? 구연승인 거? 아, 이 판만 이기면 돼요. 십 연승은.
철저히 준비해야 한다.
유종의 미를 거둬야죠. 열심히 해야 됩니다. 방종은 아니에요. 아, 설마 그렇게 일찍 방종하겠어. 학교를 가야 되긴 하는데. 어이씨, 내 피 가까이인 줄 알았네. 이거 점프로 캔슬 됩니다. 근데 망했네요. 왕! 위치를 못 쳤죠? 팬텀 빼고. 여기 있겠네.
평타 깔아두고. 아야, 씨. 야, 니네 왜 안 때려? 때리라고. 순간이동 슬슬 찼을 것 같은데. 안 찼을라나? 이건 죽, 죽읍시다. 이건 빠져나갈 구멍이 안 보여요. 순간이동 써도. 이건 구멍이 없어. <laughs> 구석에 몰려가지고 빠져나갈 수도 없고, 뭐 빠져나간 다음에 후, 후 처리 그런 것도 안 됩니다. 해안의 매듭 쓰고 스프린터 쓰면은 이속이 미쳐 날뛰죠. 그래도 자네트는 자네트입니다. 깝치면은 큰일 나죠. 내가 더 빠르죠. 슈아가 없죠. 앞에 평타 깔아두고 오는 둔갑을 어떻게 막아요? 못 막죠. 계속 하다 보니까 적응이 되는 것 같기도 하고. 빵, 땅, 따다닥. 십 연승 성공.
죄송해요. 한참 멀었다.
우.